네.
역시 우리의 첫 타자는 수홍이. <laughs>
약간 지석진 같은 느낌이야.
<laughs> 지석진 아웃.
똥 아웃.
지석진 아웃.
아, 위도우 있다, 위도우.
아, 개웃겨.
맞아, 원래 아타부터.
야타가 겐지 스승님이잖아.
오.
<laughs> 뭐야?
오.
<laughs> 야, 원기 뭐야?
어, 뭐야?
아, 존나 웃기네.
아, 다짜, 다짜.
아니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.
라인 계속 부조화 달아놨어?
오야, 이 새끼 망치가 존나.
아, 떴다. 아, 나 죽겠다.
아이고, 아이고. 다 죽었다, 야, 다 죽었어.
나 안 죽었어. 나 안 죽었어.
잘했어, 잘했어. 나도 안 죽었어, 아직.
근데 라인이
아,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.
에헤헤.
아, 요즘 라인들 다 물 올랐나 봐.
나는 왜 이 모양이야?
<laughs> 반성해, 반성해.
<laughs> 반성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야, 꼈어, 미안해.
야, 왜 껴?
아, 스발하다.
라인 계속 부조화
오. 아, 아니, 희생 먹어.
아야,
달아놨어, 달아놨어.
아, 정말.
나 얍삽하다.
거기, 그거 조심해. 덧 깔았다. 아, 덧 깔았다고.
아, 나는 왜 리퍼만 보면 승환이 생각나냐?
그러니까.
<laughs> 졸라 웃기네.
맞아.
어, 브리기트 나왔다. 트레이서랑.
아.
겐지 가자, 겐지 가자.
올.
어. 트레 뒤로 돌아? 어, 거기 없거든. 거기 없고, <laughs> 뒤에 있어서 그래.
<laughs>
<laughs>
쌈.
존나 웃기네.
먹었다.
오, 야.
오. 네. 그냥 근데 방벽했더니 걔가 쐈었어.
아, 거기 안 그래도 힐 받았어.
나 그냥 방벽을 켰을 뿐인데 거기에 자리아가 왔어.
아이고.
<laughs> 다들 잘 자네.
뻗어 있네, 둘이다.
진짜 뻗어있네.
뻗어 있어! 헤헤, 헤헤. 빡지래. 아, 진짜?
아니야. 두 번째 승리야.
어.
우리 일리오스 이겼잖아.
아, 그랬나?
겐지 궁 왜 썼어? <laughs>
<laughs> 일리오스 이겼다고, 우리?
어.